나 혼자 할 수 있나 보자. 힘내라 힘. 미나 혼자.
오!
오, 혼자 했어? 오, 진짜?
발 하나 넣었어.
오, 발 하나 넣었어?
어.
응. 와, 와, 대단해요, 호민아. 어떻게 하는 거야? 와,
쭉 보자.
응.
뭐 때문에 그래?
오, very good.
잘해.
우와. <laughs> 와.
<laughs>
잠깐만, 민준아. 와, 대단해. 아, 도와주지 마, 민준아, 뒤에.
알겠어.
미나, 뒤는 어떻게 할까? 미나, 뒤는 어떻게 할까? <laughs> 다시 할 거야? 아. 미나, 미나, 입어봐.
할머니,
입어봐. 입어봐.
나 넘어질 것 같아.
미안해. <laughs> 오, 벗는 것도 혼자 해서. 최고. 미나 최고. 입는 거는?
최고!
아, 민준아 봐봐. 나 지켜보자. 저렇게는 입기 힘들 텐데. 그치?
<laughs>
<laughs> 이번에는 아무래도 실패할 것 같은데, 미나야. 어떻게 넣어야 될까? 아이, 속상해. 하지만 잘할 수 있어, 미나. 다시 한번 해보자. 자, 봐봐. 바지를 이렇게 하고서, 자, 자, 그렇지. 하나씩 해봐. 그렇지. 그렇지. 거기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? 응. 자.
어? 이번에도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